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카이바이오텍 대표이사 김영덕입니다. 저희 2024년 6월 저희 카이바이오텍에 대한 IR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사 개요입니다. 제가 카이바이오텍 대표이사를 맡고 있고 세안산업 대표이사도 맡고 있습니다. 저희는 2012년 12월 18일 날 설립하였고 자본금은 53억 6천만 원, 그리고 주요 사업으로는 방사선의약품 제조 및 판매, 그리고 소재지는 전라북도 전주, 그리고 임직원 수는 13명입니다. 2012년 12월에 전북대 학교하고 전북대 병원, 그리고 전북기술지주회사, 그리고 세안산업 이렇게 네 기관이 서로 협업하여 회사를 만들기로 합의를 하고 회사를 설립하였습니다. 그리고 2013년에 기술가치평가를 받았고 2014년에 저희가 전북대 병원이 갖고 있는 기술로 마이크로카이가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간암 색전용 보철제인데 이걸 시험 성적서를 확보했고 특허도 취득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지금 사옥으로 쓰고 있는 전라북도 전주의 전북대학교 병원 옆에, 그리고 전북대학교 내에 있는 곳에 저희 그 건물을 기공식을 하였고 2015년에 이제 생산시설을 완공하고 연구소 기업 등록하였으며 킨스로부터 의약품 허가, 동위원소, 방사선 동위원소 사용 허가를 받았고, 그리고 방사선 동위원소인 F18과 C11을 저희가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카이 시제품 연구도 착수하였고요. 2016년에 종양진단 FDG를 처음 생산하였으며, 그다음 뇌질환과 전립선암 진단에 쓰이는 C11 메사이오닌을 생산하였습니다. 그리고 GMP 설계 및 구축을 시작하였고, 마이크로카이 임상 준비도 2016년에 시작했습니다. 2017년에는 킨스 허가 의료기기를 받았고, 그리고 의약품 GMP 적합인증서 받았고, 의료기기 GMP 적합인증서 역시 취득하였습니다. 2018년에는 마이크로카이 IND, 식약처로부터 IND 승인을 받았고, 또 그 세 개의 병원으로부터 세브란스, 전북대학교, 전남대학교 병원으로부터 각각 IRB 승인을 받고 임상 마이크로카이라고 하는 저희 간암 치료제 보철제를 임상시험을 개시하였습니다. 2019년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었고, 그다음에 아울러서 저희가 지금 서울대학교 병원하고 함께 임상을 진행한 루테슘 177 dotatate 신경 내분비 종양 치료제를 임상시험을 IND 승인을 받고 그리고 서울대와 함께 진행을 시작하였습니다. 2020년에는 루테슘 dotatate 저희 제품을 치료 목적 사용 승인을 받고 25명 환자들을 위해서 다수 목적 치료 목적 사용 승인을 받은 후 환자들에게 암 치료를 위해서 신경 내분비 종양 및 paraganglioma neuroblastoma 환자들을 위해서 치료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2021년에 셀비온이 개발하고 있는 루테슘 171 디굴 CMO 계약을 체결하고 저희가 생산 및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디굴은 셀비온에서 개발하고 있는 전립선암 치료제이고요. 그리고 또한 디굴의 그 치료 목적 사용 승인을 받아서 서울대에 공급하고 있고, 또 2021년에는 뉴라체크라고 하는 치매 진단용 방사성 의약품을 저희가 두캔바이오로부터 license in을 하여서 지금 공급하고 있습니다. 2022년에는 합성 및 정제 시스템 연구 개발을 하고 있고, 또 한국원자력연구소에서 저희 연구비 및 용역을 체결해서 원자력연구소에서 지금 생산하고 있는 아이오딘 131 MIBG에 대한 그 자동 합성 장치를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2022년엔 12월에 저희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고, 2023년 작년에는 저희 루테슘 dotatate 일상이 완전히 22년에 끝난 후에 23년에 저희가 그 작년에 임상 2상 IND 승인을 받았습니다. 네, 저희는 그래서 제조 및 품질 관리 기준의 높은 수준의 의약품 및 의료기기 GMP를 받았고, 방사선 안전관리 기준의 킨스로부터 그 방사선 동위원소 사용 허가를 충족해서 지금 허가를 받고 사용하고 있으며, 방사선의약품 생산 자동화 모듈 및 모듈을 지금 저희가 디자인하고 저기 자체적으로 개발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위탁 생산 및 위탁 개발 생산 CMO 및 CDMO를 하고 있고, 지금 외국 미국에 있는 회사하고도 지금 저희가 그 CDMO 계약을 지금 추진 중에 있고 거의 성사 직전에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의약품 만들려면 GMP 인증이 필요해서 GMP 인증을 받았고 식약처로부터, 그리고 의료기기 GMP, 마이크로카이 그 간암 색전용 보철제가 그 의료기기 3등급 제품이기 때문에 저희 GMP 인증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킨스로부터 방사선 안전에 대한 허가도 보시는 바와 같이 받았습니다. 계속 그 의약품은 3년마다 GMP 인증하는데 작년 9월에 저희 인증 받았고, 또 킨스로부터 허가도 2년마다 지금 계속 정기검사를 통해서 계속 리뉴얼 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말씀해드린 것 같이 이렇게 돼 있고요. 저희 식약처 GMP 인증 및 관리하고 있고, 킨스 안전관리하고 있고, 그리고 배기관리 철저히 하고 있고, 차폐 사용 포장재 최소화해서 그 환경 친화적인 그런 제품을 공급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며, 그다음에 저희가 전북 특구 제1호 연구소 기업으로 이제 선정돼서 지금 산학연 공동 연구를 활발하게 <clears throat> 수행하고 있으며, CMO, CDMO 수행하고 있고, GMP 교육을 지원하고 있고, 또 방사선 안전관리 교육 지원 및 관련 교육 및 학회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내부적으로 사내이사와 사외이사로 구성해서 11년 연속 그 주주총회 잘 개최하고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대표이사 맡고 있고, 사내이사로는 이제 권정일 연구소장이 이제 사내이사로, 기타 비상임이사로는 전북대학교 병원에 근무하시고 계신 임성태 교수님, 그리고 또 전북기술지주회사의 그 최경석 본부장이 이사로 들어와 있고, 감사로는 벤처 투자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정영균 감사가 새로 선임돼서 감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매출액은 보시다시피 19년까지는 저희 제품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20년까지 그러다가 이제 저희 누라책에 저희 품목 양도양수 왔고, 또 최근에는 레켐비라는 또 치매 치료제가 이제 국내에서도 이제 출시될 예정이라서 그래서 저희 매출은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으로 연구개발 저희가 하고 있는 거 말씀드리겠는데, 처음 <clears throat> 마이크로카이라고 아까 간암 치료 혈관 색전 촉진용 보철제, 정식 이름이 이렇게 긴데 테어라고 하는 제품 지금 저희가 하고 있고, 아이오딘 131 사용해 가지고 혈관을 막아가지고 방사선 치료 및 또 embolization 효과를 같이 동시에 기대하고 있는 제품을 개발하고 있는 중입니다. 또 lutetium dotatate 신경내분비 치료제 지금 1상 완료하고 2상 지금 준비 중에 있고요. 그다음 자동 모듈로 보시는 그림처럼 이런 방사성 의약품을 만들기 위한 합성 장치를 지금 개발하고 있고요. 그다음 차세대 동위원소 알파, 베타에 저희 특히 알파 핵종에 대한 치료제를 저희 외국 회사와 같이 공동으로 수행하기 위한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밑에 보시는 것 같은 저희 등록 지적재산권 보유 현황이고, 그리고 출원도 9건 하고 있고, 지금 뭐 거의 생산 몇 분 빼놓고는 거의 전 직원이 연구개발에 투입돼서 지금 활발히 연구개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임상시험은 지금 <clears throat> 일상 끝나서 지금 투자금 이상을 위한 투자금을 좀 모집하고 있는데, 지금 모회사에서 지금 도와줄 계획으로 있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카이 그 색전 보철제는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뭐 저 특허 문제로 개발한 기관인 전북대병원과 저희 투자 주요 주주 중 한 명인 전북기술지주와 지금 소송 중에 있어서 저희가 조금 그런 부분은 좀 리스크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리고, 아직 1심은 끝났는데 다시 이제 저기 항소를 다른 기관에서 해서 현재도 저 진행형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마이크로카이는 뭐 제가 여러 번 소개해드려서 많이 보시지는 않으셨을 거지만 다시 뭐 설명드리면 저희가 그 생분해성 그런 친화적인 <clears throat> 제품을 써가지고요. 그래서 혈액 속에서 좀 빨리 녹고 좀 부작용이 없는 이런 제품을 지금 제품으로 만들었고요. 그다음에 그 보시는 2번에서 보이시는 것 같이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아이오딘 131을 통한 방사선 효과하고, 그리고 간 동맥을 카테터를 통해 가지고 투입해 가지고 혈관을 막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산소와 <clears throat> 혈액이 이제 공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를 통해서 이제 그 embolization 효과를 좀 내려고 하는 그 두 가지 목적의 제품을 제품으로 구상했었고요. 이 키토산 쓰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생체 적합성, 그 원료의 안전성을 조금이라도 향상시키려고 해서 그 혈관을 막는 거에 대한 그 데미지를 좀 줄이려고 하는 그런 거를 좀 컨셉으로 해서 개발을 했습니다. 간암은 뭐 국내에서 사망률, 뭐 발병률 높은, 여전히 높은 저 암종 중에 하나고, 그리고 유병률도 높고, 그다음에 1인당 치료비용도 높은 암종이고, 그리고 세계에서 특히 아시아권에서는 굉장히 높은 그 발병률을 보이는 그 질환입니다. 그래서 경쟁 제품으로는 설스피어하고 테라스피어가 있는데 둘 다 이트륨을 써가지고 이제 TARE라고 그래서 transarterial radioembolization이라고 하는데 이 두 제품들은 이제 주로 이트륨을 써가지고 이제 특히 그 사이즈가 큰 암종에 대해서 이제 그 세포를 암세포를 죽이려고 하는 목적이 커서 저희하고는 조금 컨셉이 다릅니다. 이쪽 두 제품은 이제 embolization 효과는 없고 오로지 그 방사선 효과로 이제 간암 세포를 이제 사멸시키려는 목적이었고요. 저는 이제 2018년 3월에 처음 이제 임상시험 승인서를 획득했는데 이제 병원들 설득하기가 좀 어렵고 최초의 제품이기 때문에 안전성 이런 거에 검증이 안 됐기 때문에 그 세계 세브란스, 전북대, 전남대가 이제 사용하기 좀 주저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이제 2018년 말 후반에서 이제 임상시험이 개시됐고요. 그 후에 이제 코로나 거치면서 저희가 이제 그리고 또 임상이 또 너무 좀 늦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 서울성모하고 은평성모 두 기관 추가해가지고 임상을 좀 많이 진행해서 지금 현재 저희 목표가 75명 이제 임상시험 해야 되는데 이제 61명 한 상태인데 지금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린 대로 특허 문제 때문에 한 2년 동안 지금 임상시험이 좀 중단돼가지고 좀 안타까운 상황이고요. 그래서 좀 어떻게든 좀 빨리 두 양 기관이 좀 합의를 해가지고 저희가 좀 빨리 저희가 개발하는 게 빨리 진도가 좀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lutetium dotatate는 저희 이제 고순도의 NC non-carrier added라는 그 lutetium 순도 높은 동위원소를 사용해서 이제 somatostatin receptor에 반응하는 수용체에 있는 이런 암들, 그래서 GEP-NET, 그 위장관 계열의 그 neuroendocrine tumor, 신경 내분비 종양, 또 neuroblastoma 아니면 paraganglioma 이런 반응하는 환자들 이제 치료를 목적으로 저희가 이제 개발하고 있고요. 국내 희귀 질환 대상자로 미충족 unmet needed 공익적 의료 수요를 좀 담당하려고 저희가 서울대하고 함께 진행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7명 임상을 해줬고, 그 다음에 25명에게 치료 목적 사용 승인 받아가지고 치료받을 수 있는 기회를 줬었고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저희가 코로나 기간에 그 희귀 목적 사용 승인 저희가 임상을 하고 있는 중간에도 외국에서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출시한 루타테라라는 그 신경 내분비 종양 그거를 좀 국내에서 쓰고 싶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식약처에서 2021년도에 그 허가를 내줬고, 22년에 이제 국내 보험수가 적용해줘서 이제 사회 투약 계약을 했는데, 이게 문제점이 이제 사회 투약을 후에 이제 다시 플러스 2 salvage treatment 이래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게 해줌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뭐 모든 그 암종이 제한돼 있기 때문에 거기서 모든 환자들을 치료해 줄 수는 없어서 이게 맞는 그런 환자들에 대한 저기 수요는 아직도 있고요. 그리고 그래서 이 일상 결과는 저희가 7명 한 중에서 이제 3명이 종양 반응이 있어서 반응률은 이제 43% 됐고, 이제 컨트롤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더 진행이 되지 않고 이제 컨트롤 됐다고 얘기하는데, 이 6분이 그래서 7분의 6에서 85.7%가 이제 질병 control rate를 보였고요. 그다음에 독성은 이제 한 분에서 이제 약간 독성이 이렇게 나타나는 걸로 이제 지금 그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임상 보시는 바와 같이 2020년, 19년, 20년부터 22년 사이에 25분에 대해서 이제 임상 치료를 꾸준히 했고, 그래서 25분이 이제 4회씩 맞으셨으니까 이제 100회 저희가 투약을 했었고요. Lutetium dotatate 지금 저희가 개발하는 거는 이제 플로우가 이렇게 돼서 사진에서 보시는 것 같이 이제 그 원액 lutetium이 이제 오면 그걸 갖고 합성을 하고, 그다음에 저희가 개발한 이런 옆에 보시는 이런 장비들 갖고 합성을 한 다음에 이거를 이제 방사선 물질이 나오기 때문에 QC를 하고, 그다음에 컨테이너에 잘 담아가지고 이제 마지막 파이널 이제 운반하시는 것까지 이렇게 사진을 찍어가지고 전체 플로우를 보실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그래서 또한 이런 지금 좀 전에 보신 것 같이 이런 방사선 의약품 만들려면은 방사선 합성 장치라고 한 synthesize 모듈이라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저희가 연구하여 개발하였고요. 그리고 한번 이렇게 만들기 시작하니까 자동 모듈 연구를 하고 저희들 이제 연구자들이 하고 있는데 이게 한번 시작되니까 이제 다른 원자력 의학원이나 원자력 연구소 같은 기관들에서도 다른 방사성 의약품을 개발할 수 있는 이런 모듈을 개발해 달라는 요구가 많았기 때문에 저희가 같은 공동과제 또는 위탁과제를 받아서 지금 이런 자동합성 장치 지금 만들어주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 모듈 연구는 저희 최근에 좀 많이 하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은 이제 지금 TR 3단계 정도에서 지금 한 5단계까지 이제 비임상 연구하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자동화 모듈은 이게 방사성의약품 생산을 위한 거기 때문에 지금 작업자 안전을 좀 도모하고, 그 다음에 시간과 비용이 절약되고 더 보다 간단하고 시간도 절약될 수 있는 이런 방향으로 저희가 자동합성 장치를 지금 개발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네 가지 크게 자동 모듈 연구하고 있는데, 첫째는 저희가 서울대하고 같이 공동 연구하고 저희가 일상에서 사용했던 lutetium dotatate 생산하는 이런 자동합성 장치 이제 만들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카이 저희가 지금 색전제를 쓰는데 이게 아무래도 iodine 131이기 때문에 이게 비산 문제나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좀 우려를 좀 줄이기 위해서 제 전북대 병원의 요청으로 이제 두 번째 그림 보시는 것 같이 그 인젝터라고 하는 자동 주입장치 모듈을 지금 개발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원자력 연구 의학원에서 지금 copper 64라는 생산 정제 모듈을 개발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이거하고 갈륨 등 이런 나머지 방사성의약품에 대한 개발을 지금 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한국 원자력 연구소에서 의뢰해서 이제 위탁 연구 받아가지고 진행하고 있는 그 소아 소세포종이나 뭐 이런 암 치료를 위한 MIBG 지금 생산 모듈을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올해 시제품이 좀 나올 예정이고, 의학원이나 연구소에서 저희 요청한 그런 모듈들은 내년 하반기를 목표로 그렇게 개발을 지금 순조롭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장점은 지금 뭐 모듈 한 대 보통 한 1, 2억 정도 하는데 저희는 그 반값 정도 하고 또 사용자의 이제 편의성에 맞는 그런 프로그램도 함께 개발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저희 주요 제품인데 지금 FDG 만들고 암 치료 진단용 FDG 하고 있고요. 그다음 뉴라책이라고 알츠하이머 진단 <clears throat> 치료제 지금 진단제 지금 하고 있고요. 그다음 디구 지금 저희 제품은 지금 뭐 25명이 다 끝나고 그다음 일상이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저희 그 루테슘 도타테이트는 지금 현재는 생산하지 않고 있고요. 가끔 이제 연구용이나 이런 쪽으로 지금 계속 시제품 개량을 위해서 좀 만들어 보고 있고, 주로는 이제 저 셀비온에서 위탁한 저 디굴이라는 전립선암 치료제 지금 위탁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FDG는 뭐 암 진단제이기 때문에 저희 분야를 아시는 분이면 굉장히 잘 아실 것 같고, 뉴라책은 최근에 뜨고 있는 뭐 알츠하이머 치료제 나와서 진단하고 있는 거, 그 진단을 위해서 지금 저희가 제품 공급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루테슘 dotatate, 그다음 디굴 이런 치료용 방사성의약품 개발 및 CMO 하고 있고요. 사업 비전은 방사성의약품이 2021년부터 굉장히 시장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요. 그래서 처음에 노바티스라는 회사가 triple A를 뭐 30억 달러인가 이렇게 해서 뭐 4조, 3, 4조에 인수하고 나서 지금 트렌드가 그 세계 뭐 메이저 제약회사들이 지금 방사성의약품 회사들을 지금 사과하고 있어서 올해만도 뭐 아스트라제네카, 그다음에 뭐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퀴브 이런 회사들이 저기 레이지바이오나 뭐 퓨전 이런 회사들을 1, 20억 달러에 그렇게 인수하고 있고요. 그래서 핵의학적 imaging 기술이 지금 발달을 하고 있고, 또 방사성 의약품으로 또 그 메타된 환자들에 대한 암 치료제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지금 커지고 있어서 지금 시장에서도 두캔바이오나 뭐 저희 동종업계 같이 있는 뭐 퓨처캠 이런 회사에 대한 관심이 좀 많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미국에서는 지금 <clears throat> 노바티스가 작년에 이제 출시한 플루빅토라는 전립선 치료제가 굉장히 뭐 지금 굉장히 폭발적으로 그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고 하고, 또 진단할 수 있는 또 저 PY라는 회사가 만든 전립선암 치료 진단제 또한 지금 어마어마하게 미국에서만 뭐 수천억의 그 매출을 올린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현재 트렌드는 그래서 iodine 131 beta ray에서 이제 lutetium으로 이제 넘어가는 상태에서 이제 최근에는 이제 actinium, 뭐 lead 또는 astatine 뭐 이런 쪽으로 이제 알파용으로 좀 더 센 치료제 쪽으로 좀 넘어가고 치료용 동위원소로 넘어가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조만간 저희 나라 국내에서도 여러 회사들이 지금 개발하고 있고, 그래서 전립선암, 신장암 또는 갑상선 이제 수질암 뭐 등등 해가지고 또 소세포 폐암 뭐 이런 쪽으로 굉장히 이제 암 치료 개발이 지금 활발하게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서 국내에서도 곧 뭐 여러 회사들이 만든 뭐 전립선 치료제니 또 이런 것들을 이제 방사선 의약품을 이용한 치료제들이 이제 선보일 예정입니다. 네, 저희 사업 비전은 대학이나 무슨 병원과 지금 열심히 협업하고 관계기관이 원자력의학원이나 뭐 원자력연구소 또는 뭐 이런 또 기타 회사인 두캔바이오나 뭐 셀비온들을 하고 활발히 이제 협력 관계에 있고요. 그다음에 또 국내 유통을 위해서 이제 모회사인 세안산업하고 이제 그 마케팅 이런 거를 제휴하고 있고요. 그 대학병원들과 이제 활발히 이제 임상시험 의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